됐다.
아, 진짜 너희들 때문에.
이쪽에 신발 있단 말이야.
그거 막 안 나온다 임마.
나오려고 하는데.
진짜. 리안이 아빠는 여기 요렇게.
저는 이렇게 잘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잘 거예요.
얘들아 안 불편해?
Yes, sir. Yes, sir. 마늘 카썰. Yes, sir. Yes, sir. 카썰. <laughs>
어휴 힘들어. 자, 안녕하세요, 리안이 아빠입니다. 아, 일단 차부터 정리해야 되겠다. 엉망이네, 엉망. 자, 오늘은 리안이랑 우리 조카랑 같이 나왔어요. 3인 차박을 하려고 나왔는데 조카가 차박을 너무 하고 싶다 해가지고 데리고 나왔어요. 자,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우리 아들이 내 닮았어. 많이 부끄러워하네. 자, 너희들은 여기서 놀고 있어. 찾길 가면 안 돼.
한번 봐봐.
알겠지?
네, 찾기는 안 갈게요.
아, 여기서 놀고 있어. 그러고 보니까 아이고, 이 복층 차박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럽다. 아유, 잘못 산 것 같아요, 에어펌프를.
와, 2층 침대다.
우와. 이쪽으로 들어가.
신발 벗고 들어가. 있어, 아직 안 됐어.
야나, 치마 입고 걸렸어.
얘들 아직 안 됐어.
치마 아닌데? 한수영, 그러면 어떻게 자지?
이거?
위에 2명 자고 밑에 1명 자요? 어허.
누구? 오빠 나랑 두 명에서 이쪽에 지쳐줘.
어, 그래. 두 명에서 2층에서 자자.
됐다.
나 이쪽에 신발 있단 말이야.
아, 진짜 너희들 때문에. 막 안 나오네, 임마.
나오려고 하는데.
방해꾼들아.
아닌데?
나 너가 같이 오니 기 빠진다.
나는 문어.
아이고야, 힘들다.
나는 문어.
해봐봐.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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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가라. 저 멀리 가라. 세팅할 때까지 오지마.
아니야.
수평이 좀 안 맞아. 오케이. 아, 일단 애들 잘 자리는 위에 돼 있고, 한 140? 140 그 이상은 좀 자면 불편해요. 그래서 어차피 애들 위에 자라고 하고 저는 이렇게 밑에 잘 겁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3인 차박 할 수 있겠죠?
내가 커서 고등 체제가 될 거잖아요.
오! 그거 이름은 방아깨비야. 살려줘. 알겠지? 구경만 하고 살려줘.
이거 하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걸로 해야지.
자, 이렇게 한 명, 두 명, 한 명 더 누울 수도 있겠다. 유치원생 한 초등학교 3학년까지는 요 위에서 잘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저는 이제 요 밑에서 잘 겁니다. 그리고 지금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를 빼버리면은 어른이 한 명 더 누울 수 있겠죠. 그래서 총 4명에서 잠을 잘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총 4명에서 살 수 있는데.
아우, 까불고 있네 진짜.
민서리야, 갈래.
자,
야나, 이거 베개.
리안이 아빠는 여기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잘 거예요.
이렇게 잘 거예요.
얘들아, 안 불편해?
Yes, sir, yes, sir. 마늘 카썰. Yes, sir, yes, sir.
가솔.
됐어, 알겠어.
방에서 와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우, 맛있겠다. 치킨 버거.
안에 있구나.
응.
치킨버거? 와우, 맛있겠다. 짜장면 있는 거 아니겠지? 나 면이 안 보여서 걱정이 돼.
짜장면 다 먹어야 돼. 음식물 남기면 안 된다. 그거 앉아봐봐. 머리 대 이제. 안 되겠지? 먹을 수 있겠어?
그냥 먹을 수 있어.
안 나. 그럼 입을 요 치우고.
허리를 팍 하면 안 되지.
하고 하면.
그 한 개는 오빠한테, 아니 아빠한테 하면 되지. 오빠가 했어.
나도 주세요.
뜨거워요?
응?
우리 학교에서도 짜장면 나오는데.
조금 뜨겁네.
하나도 안 뜨거워!
아, 그건 뜨거운 거 아니다. 이게 먹을 수 있겠네, 들고.
네.
나도 한번 해.
먹어봐봐. 맛있게 먹어야 돼.
면치기! 와우.
차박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이렇게 꿀에 찍어갖고.
꿀이야? 소스. <laughs>
꿀맛 나는 건 꿀.
아, 꿀 맛나? 그래, 꿀 맛 나면 꿀이지.
소스인가?
맛있어?
맛있다.
아, 맛있네. 먹지도 않는데 맛있네.
이거 맛은 없는 건 아닌데 맛있어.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맛있어, 뭐지?
그거는 맛있는 거지.
아, 그래, 그건 맛있는 거지.
<laughs>
하나, 둘, 셋. 리안 위하여.
리안TV를 위하여!
좀 말 안 했다니. 와! 그렇게 먹으면 맛이 나니?
응.
황금해지. 잘 먹네.
배불러. 냠냠냠냠.
뭐 어째 먹길래 뭐 짜장면이 국이 됐나? 야, 방금 배부르다 했던 것들이 까자 먹어. 까자 먹는 거가.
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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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식.
배부르다며. 후식이고 자시고. 위에 느낌이 다락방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응, 응.
아빠?
그러니까 알아요.
이 다락방 모르잖아.
알아.
알아?
나 알아. 다락방. 그런데 무슨 다락방인지 몰라.
무슨 다락방? <laughs> 벌꽁했어.
그리고
아빠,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찍.
야, 다 먹었는데 무슨 먹방이고.
응.
음식물 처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음식물 처리.
그래, 음식물 처리야 이거.
난 지금 아빠가 많이 먹어서 지금 배부른가 봐요.
배 많이 부릅니다.
맛있습니까?
맛이 있습니다.
무슨 맛입니까?
짜장 맛입니다.
짜장 맛이 짜장 맛이죠. 일단 밖에 나가니까 좋습니까?
와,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에 또 오고 싶은가요?
다음에는 혼자 오고 싶습니다. 너희들이랑 먹겠어. <laughs> 힘들어, 너희들이.
그 왜 가?
시끄럽고 말 겁나 많고. 다음엔 또 데리고 올게.
다음엔 우리 잘 때 몰래가 아빠 소원을 들어줄게.
항상 내 아빠 몰래 갔잖아.
응.
새벽에.
너도 다 잘 때가고.
새벽에.
끝, 끝.
클리어, 클리어.
와, 이것도 다 먹어야 된다, 이거.
<laughs>
장무지는 어떤 맛입니까?
아우, 짜봐.
큰잔
짜봐?
잡아.
매봐, 매봐.
매워?
흰 신장상춘이라는
콜라. 속이 팍 터집니다.
와. 와, 양파. 아, 양파 소스.
양파 매워.
와, 이제 못 먹겠다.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이런
쓰레기는 집으로 다 들고 가자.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됩니다.
선풍기 말고, 이 미니 선풍기 말고 큰 선풍기.
우리 아이들은 유튜브 보고 있고, 저도 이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애를 둘이 데리고 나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오늘 이렇게 복층 차박 그리고 3인 차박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제가 하는 이 복층, 카니발 복층 차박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저처럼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안, 내 아빠라면은 이런 걸 굉장히 꿈꾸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막상 이렇게 계획을 실천하려고 하면은 금전적인 부분이 굉장히 걸리긴 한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만 이렇게 행복하다면은 아빠 입장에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차박은 캠핑이랑 좀 다릅니다. 그냥 평소 우리가 할 수 있는 외식처럼 밖에서 밥 먹고 차에서 잠자고 이렇게 집에 돌아오는 거, 그런 정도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야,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얘들아, 싹 누워라 이제. 응? 누워봐봐. 얘들 안 춥자? 옷 안 갈아입어도 되겠지?
좀 조금 더워요.
잠 오면 얘기해줘. 자, 이제 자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또 애들이랑 조금 놀다가 갈 거예요. 예.
여기 껌 있어. 그래, 아이들 못 먹는 거. 너 먹을 수 있어. 근데 너가 빨리 뱉었어. 블루.
삼촌도 껌 좋아하는데
파란색도 있어. 보라 색깔이야.
잠도 없네. 더 자라.
어쩌고.
물 한번 먹고. 응.
자,
야, 밖에 흐린 게 아니고 아직 해가 안 떴다 임마.
나도 몇 시야?
응?
까마귀 있는 거 아니야? 깍깍. 까마귀 소리 진짜 큰데 없네. 날씨 좋다.
날씨 좋네. 응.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나가자. 근데 옷 따뜻하게 입어야 된다.
따뜻하게 입었어.
됐어.
바지가.
뷰.
와우. 와.
아, 조금 춥다. 뛰는 거야.
내가 점점 좀. 야나, 우리 이렇게 해보자.
<laughs> 됐어. 아, 얼굴 많이 부었나? 우리 어제 밥 먹고 바로 자서 그런갑다. 얼굴 팅팅 부었다.
이렇게 먹자.
일단 옷 좀 한번 놓고 그래 정리해야 되겠다. 좀 더 자야 되는데. 아, 꼬맹이들 데리고 오니까 안 되겠다.
일단 선방울. 얘는 너가 오빠가 막 하나 있어. 빨리 줘.
뭐 하는 거야?
딱 보면 몰라, 아빠? 아빠도 몰라.
못생겨가지고 딱 보면 모른다.
아이고, 어떻게 했어? 딱 맞을걸? 딱 맞아, 어떡해.
솔방울 같으네. 응.
내가 이쪽에 새로운 꽃을 들어주자.
정리해야지. 좀 더 자고 싶은데 또 이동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은 간단하게 컵라면 사가지고 근처 바닷가에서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서 차박할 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캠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 다른 일산화탄소 경보기들 중에서 좀 비싼 제품입니다. 그만큼 기능들이 몇 가지 있어요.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일단 랜턴이 되고요. 랜턴이 이렇게 3단계로 이게 됩니다. 3단계로 되고 일산화탄소를 모니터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 맨 밑에 있는 거는 해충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어떤 파장을 뿜는다 해요. 뭐 그렇다 소리 나는 건 아닌데 뭐 그런 파장 때문에 모기가 근처로 이렇게 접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차 안에 켜놓으면 모기가 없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모기가 있어요. 제 느낌으로는 좀 비실비실거린다. 차 안에 이렇게 켜놓고 있으면 모기들이 제대로 물질 못하더라고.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우리 아이들 충에 벌레 이렇게 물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조금이라도 대처하려고 밖에 나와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뭐 또 그런 기능도 있고 온도, 습도도 이렇게 측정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지. 침입자 경보기. 혹시나 차나 텐트를 이렇게 비우고 갔을 때 이 경보기를 켜놓고 밖에 외출을 하시면 혹시라도 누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경보기가 이렇게 울립니다. 뭐 그런 기능들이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차박하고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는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잘 때 밤에 온도나 습도 그리고 모기 퇴치 기능, 이런 기능들 때문에 이 캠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김투도 리투도 안 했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안녕하세요. 요 차 앞에 잠시 대놔도 되죠? 라면만 먹고 갈 건데.
개구리야.
뭐 먹을 거야?
라라라라라라라.
어, 있다 있다. 리안아 스낵면 있다.
됐어 됐어 됐어.
하하하하. 야, 씨, 이거 나네.
됐어 됐어 됐어. 수도 있는데 빵 안에 끼고 싶다. 그래서 막 흰그 아이 핑구 핑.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애기야.
어? 아니요.
이거 잘 빼야 돼.
아, 겁나 맛없게 뭐. 자, 먹방. 자, 오늘 차박도 완벽했고요. 아빠는 좀 힘들었지만은 이 아이들이 좋아한다면은 힘들어도 데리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리안티비 리안이 아빠였습니다. 안녕.
안녕.
리안티비.
냥냥아.
이를 누르면 대단해?
하지 마라. 제가 뛰어나오네. 어! 아니. 우와! 바다다! 와, 바닷가에서 놀고 싶다.